안녕하세요. 아기감자입니다. 이번에는 백마도사의 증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달걀 몰드가 백마도사의 증표 만들기 딱 좋은 모양이라서 구매해봤어요. 백마도사 문양을 달걀 윗부분에 만들 예정인데요. 왜 벌써 틀이 만들어졌냐면요. 달걀 몰드가 생각보다 커서 지인분께 이액형 레진으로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어요. UV 레진은 미경화나 수축 휘어짐 때문에 큰 몰드는 조금 부담이 되거든요. 그럼 어서 백마도사의 증표를 만들러 가볼게요. 우선 뒷면을 막을 거라서 테이프 작업을 먼저 해줬어요. 레진에 오팔 느낌의 펄 조색제를 섞어서 오묘한 빛이 나게 만들어줍니다. 기포가 안 생기게 조심조심 얇게 뒷면을 채워주고 큐어링 할게요. 뒷면은 테이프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묻어나온 테이프는 따로 정리해줬어요. UV 레진과 이액형 레진은 서로 잘 안 붙어요. 그래서 뒷면을 전체적으로 도포해줬어요. 흐르지 않게 조심하면서 도포해줍니다. 오팔 색깔이 은은하게 잘 나왔어요. 이제 앞쪽에 파츠들을 넣어서 꾸며줄게요. 백마도사의 문양도 같이 만들어줄 거고요. 틀 앞쪽에 붙일 필름지를 크기에 맞게 그린 뒤 잘라줄게요. 흰색과 노란색을 컨셉으로 별 글리터와 별사탕 파츠들로 꾸며줬어요. 다 꾸미고 앞쪽에 레진을 전체적으로 도포해준 뒤에 필름지로 붙이고 큐어링 해줍니다. 약간의 반짝이는 느낌을 위해서 오팔 레진을 살짝 묻히고 도밍했어요. 그리고 그 위에 파츠들을 이용해서 백마도사 문양도 만들어줬습니다.
큐어링 완료했어요. 은은한 펄 느낌까지 깔끔하게 잘 됐어요. 이제 뒷면을 꾸며줄 건데요. 백마도사의 스킬 중에 치유의 백합이라는 것이 있어요. 빨간색과 파란색 꽃이 필요한데 제가 작은 꽃몰드가 없어서 미니 보석 몰드로 파란색과 빨간색 보석을 꽃으로 대체해 볼게요. 제작 과정은 간단해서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작은 파란 보석 3개와 약간 큰 빨간 보석 1개를 만들어줬어요. 보석을 다 만들고 배치도 미리 해봤어요. 이제 치유의 백합 모양으로 달글리터들을 이용해서 꾸며줄게요. 너무 노가다 작업이라 좀 스킵했습니다. 꼼꼼하게 도밍하고 마무리할게요. 짠! 키링까지 달아주고 마무리했습니다. 앞쪽은 백마도사 문양이 잘 나왔고요. 뒷면은 엄청난 <laughs> 노가다 끝에 치유의 백합 문양으로 꾸며졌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사심 가득한 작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